불평 속에도 하나님은 응답하실까요? 불만과 절망이 가득한 그 자리에서 과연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고기를 달라며 울며 불평했습니다. 그들은 만내 지쳤고 이집트의 고기 냄새를 그리워했습니다. 모세는 감당할 수 없다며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백성의 원망에 눌린 모세는 차라리 나를 죽여주소서라며 하나님께 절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워 모세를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셨고 함께 짐을 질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모세는 말했습니다. 이 많은 사람에게 어떻게 고기를 줍니까? 그의 시선은 현실적 한계에 머물러 있었고 계산은 절망적인 결론만을 가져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것은 믿음에 대한 도전이자 선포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의 논리를 초월합니다. 불평 속에서도 하나님은 공급하십니다. 완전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원망 중에도 하나님은 긍휼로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지쳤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손은 짧지 않다. 오늘 그 손을 다시 믿으십시오. 다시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공급자요, 도움이 되십니다.
더 많은 믿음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하세요.